감격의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12장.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올 텐데, 특별히 오늘은 이 예수님께서 정말 사역을 하시면서 사사건건 시비를 걸고 예수님에게 딴지를 걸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나름대로의 자기의 어떤 그 성경 말씀에 근거한 흐름과 전통을 가지고 수많은 부분에서 예수님의 길을 막고 예수님의 힘을 뺐던 어떤 그런 내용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모함, 음해, 시기, 자, 이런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이겨나가시는가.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살핀다면 영적으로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나와 있는 이 메시지의 본문은 우리 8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는 말을 해주고 계세요. 이거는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하나님의 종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시죠? 예, 성육신하신 그들이 보고 있는 예수님인데, 그들은 안식일의 주인을 눈앞에 보고서도 안식일의 규정 뭐 이런 얘기를 읊어가면서 예수님을 정죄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걸 보면서 참 많은 여러 가지 이 영적인 교훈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초대해 주셨어요. 자, 그 초대를 해서 쉬게 하겠다고 하시는 분은 바로 오늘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분만이 우리에게 진짜 안식, 정말 참된 안식, 품질이 보증된 안식을 주실 수 있어요. 예. 자, 오늘 그런 안식에 대한 분명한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함께 걷고 계셨어요. 배가 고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이 그들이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다 라고 정죄를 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생각을 해봅시다. 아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어떻게 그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했을까? 여러분, 이 얘기는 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고 있는 이 제자들을 계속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들이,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미행을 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계속 쫓아다니면서 트집 잡을 걸 찾고 있었던 거예요. 참 할 일이 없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 뭔가 이렇게 없는 얘기가 가짜뉴스가 돌고 음해와 음모가 생기고 하는 것들은 뭐 예수님 시대나 그 전이나 뭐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저는 이제 그런 거를 볼 때마다 참 진짜가 무엇일까에 대한 접근, 이게 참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세상의 가짜 뉴스와 소식과 그릇되고 왜곡된 진실을 호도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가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내가 어떤 얘기를 하기 전에 그 정말 출처, 그 출처의 근본, 근원이 되는 게 무엇인지 항상 찾아본다면 아마 여러분 개인의 지성에도 큰 도움이 되고 바르고 분명한 삶을 사는 데에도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이어서 이제 계속 보면, 자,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고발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들 고발의 근거를 좀 알아야 돼요. 자, 유대교의 규례가 있습니다. 성경은 아니지만 성경을 더 잘 지키자. 그래서 미시나라는 어떤 규례집이 있어요. 거기 보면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39가지가 기록이 돼 있어요. 자, 그 중에 곡식을 자르지 말 것, 타작하지 말 것, 까부르지 말 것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삭을 잘랐죠. 쭉정이에서 알곡을 뺐어요. 손으로 비벼 쭉정이를 바람에 날렸어요. 자, 이 세 가지 규례를 몽땅 어겼어요. <laughs> 이 고발 안 할 수 없죠. 아, 완전 뭐 그냥 얼씨구나 하고서 그냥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죠? 자, 바리새인들이 고발을 하니까 예수님이 구약의 한 인물인 다윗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자, 다윗이 배고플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자신과 함께 한 자들과 진설병을 먹었어요. 자, 진설병이란 안식일마다 준비하는 12개의 떡인데 제사장들만 먹게 돼 있어요. 왕인 다윗도 안식일에 진설병을 먹었는데 왕이신 예수님도 안식일에 밀을 먹을 수 있다는 말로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예수님인 자기 스스로만 이 말을 하며 방어하신 것이 아니라 가만히 보면 다윗과 함께한 일행들, 그들까지도 예수님은 전부 다 방어를 해주시죠. 자, 그 얘기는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고발하는 대상인 제자들을 지켜주는 내용들입니다. 제사장들은 직무상 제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 5절에 보면 안식일 규례의 제약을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안식일 규례를 범해도 정죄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당시 이스라엘에서 추수되는 대부분의 밀은 로마에 강제로 바쳐졌어요. 식민지니까 뭐 당연하죠. 자, 일반 백성들은 자신들이 재배한 밀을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추수 때가 되기 전에 몰래 먹어야 됐어요. 제자들이 밀밭에서 밀을 잘라 먹은 건 일반 백성의 배고픔, 억울함을 대변한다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백성에게 필요한 건 어떤 규례나 제사가 아니라 지금 그들의 배고픔과 억울함을 함께 해주는 자비로움이에요. 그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을 지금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에 대한 어떤 사랑이 없이 드려지는 제사는 원치 않는 거예요. 원치 않는 거예요. 미시나의 규례집처럼 바리새인들은 오랫동안 율법의 몇 가지 조항을 지키면 안식일의 의미를 충분히 드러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인격적으로 만날 때 우리 주님과 비로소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만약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단지 주일에 교회에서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정도로 충분하다고 생각한다면 우리 역시 바리새인들의 가호를 따르는 것입니다. 만약에 안식일에 대한 이런 오해가 내가 여전히 풀지 못하고 지속되고 있다면 우리는 나중에 교회에 나오는 것조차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 짐으로 여기게 돼요. 아, 내가 오늘은 뭐 좀 피곤하니까 뭐 밀린 잠을 많이 자야 되니까 나 오늘 교회 안 가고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래. 자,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는 경향, 이걸 실천하게 된다면 그 사람의 영성의 상태는 어떨까요? 결국 영적으로 둔해지고 무감각해져서 영적인 어떤 하나님의 기름 부음과 축복들을 전혀 능력 있게 사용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안식일이 또 돌아온다고 해도 그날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영화롭게 하고 그분께 마음을 드리는 일들이 점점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런 일이 반복된다면 그 영혼은 영적인 침체에 빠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삶 속에 사탄이 우리를 항상 눈뜨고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눈에 보이든 눈에 보이지 않든 내가 인지를 하든 인지를 못하든 이 배틀필드, 영적 전쟁터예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요, 허락하신 이 놀라운 복을, 이 천국의 패키지를 그대로 다 받으려면 내 안에 정말 참된 안식을 주시는 주님께 대한 열망이 행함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 구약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들은 이걸 지켜야 구원받아라가 절대 아닙니다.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도 사람들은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 잠을 못 자더라도 밥을 못 먹어도 합니다. 내 몸이 망가져도 합니다. 그렇죠? 예, 왜 그걸 할까요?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기 때문이에요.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참된 안식을 세상에서 못 누린 우리들이 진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곳에 내 몸과 내 시간과 나의 소중한 재물과 나의 재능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고 우리에게 너무나 기뻐하시고 참된 안식을 주세요. 그래서 그 안식을 통해서 우리에겐 이제는 영적인 깊은 교제를 통해서 영혼에 부어주시는 새로운 힘을 공급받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갈 때 우리는 가는 곳마다 승리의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안식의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율법으로 주일을 접근하지 마십시오. 율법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재단하고 남의 신앙을 판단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내게로 오면 쉬게 하겠다 하셨어요. 이런 안식일의 참 의미를 온전히 경험하는 오늘 이 하루, 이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 되심을 감사합니다. 주인이신 예수님이 오늘 너무나 배고프고 억울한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나도 이 자비를 베풀며 사는 참된 매력 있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